말씀의실재 유월 사일 수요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시편 십육 편 십 절 말씀. 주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이 미리 예언되었습니다. 그분의 탄생, 삶, 죽음, 장사됨, 부활, 그리고 영광스러운 승천까지 모두 예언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말씀하신 것은 당연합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천년 전에 예언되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이십이 편에서 이에 대해 아름답게 묘사했습니다. 선지자 스가랴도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그들이 그 찌른 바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이 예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손과 발이 찔릴 것을 예고했습니다. 더 나아가 시편 십육 편 십 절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말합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그분은 지옥으로 가셨습니다. 죽은 모든 죄인은 지옥에 가야 했고 예수님은 온 세상의 죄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옥에서 그분은 마귀와 어둠의 귀신들을 물리치시고 승리의 부활을 이루셨습니다. 요나의 경험은 예수님의 부활을 예표하기도 했습니다. 요나 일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요나는 삼 일 삼 야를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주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서 이를 언급하시며 다음과 같이 선포하셨습니다. 요나가 밤낮으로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으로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시편 백십 편 일 절은 예수님의 높아지심에 대한 예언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주 예수님은 이 예언이 그분에 대한 것이라고 확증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이르기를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이 예언들과 그 성취는 예수님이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 예언들은 예수님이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로마서 일 장 사 절이 말하는 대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라는 진리를 입증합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성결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장사됨, 부활을 통해 나타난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승리에 감사드리며 그분 안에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예수님의 완성된 사역의 실제 안에 살며 땅끝까지 그분의 주되심과 의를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실제 유월 사일 수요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시편 십육 편 십 절 말씀. 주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이 미리 예언되었습니다. 그분의 탄생, 삶, 죽음, 장사됨, 부활, 그리고 영광스러운 승천까지 모두 예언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말씀하신 것은 당연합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천년 전에 예언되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이십이 편에서 이에 대해 아름답게 묘사했습니다. 선지자 스가랴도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그들이 그 찌른 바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이 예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손과 발이 찔릴 것을 예고했습니다. 더 나아가 시편 십육 편 십 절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말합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그분은 지옥으로 가셨습니다. 죽은 모든 죄인은 지옥에 가야 했고 예수님은 온 세상의 죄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옥에서 그분은 마귀와 어둠의 귀신들을 물리치시고 승리의 부활을 이루셨습니다. 요나의 경험은 예수님의 부활을 예표하기도 했습니다. 요나 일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요나는 삼 일 삼 야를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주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서 이를 언급하시며 다음과 같이 선포하셨습니다. 요나가 밤낮으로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으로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시편 백십 편 일 절은 예수님의 높아지심에 대한 예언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주 예수님은 이 예언이 그분에 대한 것이라고 확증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이르기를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이 예언들과 그 성취는 예수님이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 예언들은 예수님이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로마서 일 장 사 절이 말하는 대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라는 진리를 입증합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성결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장사됨, 부활을 통해 나타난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승리에 감사드리며 그분 안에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예수님의 완성된 사역의 실제 안에 살며 땅끝까지 그분의 주되심과 의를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말씀의 실제 유월 사일 수요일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시편 십육 편 십 절 말씀.
주 예수님에 관한 모든 것이 미리 예언되었습니다. 그분의 탄생, 삶, 죽음, 장사됨, 부활, 그리고 영광스러운 승천까지 모두 예언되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여 보시옵소서 두루마리 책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느니라 말씀하신 것은 당연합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천년 전에 예언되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시편 이십이 편에서 이에 대해 아름답게 묘사했습니다. 선지자 스가랴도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예언했습니다. 그들이 그 찌른 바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이 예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손과 발이 찔릴 것을 예고했습니다. 더 나아가 시편 십육 편 십 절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말합니다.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썩지 않게 하실 것임이니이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그분은 지옥으로 가셨습니다. 죽은 모든 죄인은 지옥에 가야 했고 예수님은 온 세상의 죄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옥에서 그분은 마귀와 어둠의 귀신들을 물리치시고 승리의 부활을 이루셨습니다. 요나의 경험은 예수님의 부활을 예표하기도 했습니다. 요나 일 장 십칠 절은 말합니다. 요나는 삼 일 삼 야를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라. 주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사십 절에서 이를 언급하시며 다음과 같이 선포하셨습니다. 요나가 밤낮으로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으로 사흘 동안 땅속에 있으리라. 시편 백십 편 일 절은 예수님의 높아지심에 대한 예언입니다. 여호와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들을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오른쪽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주 예수님은 이 예언이 그분에 대한 것이라고 확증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누구의 자손이냐? 대답하되 다윗의 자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러면 다윗이 성령에 감동되어 어찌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여 말하되 이르기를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내가 네 원수를 네 발 아래에 둘 때까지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느냐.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하시니, 이 예언들과 그 성취는 예수님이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신 내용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그 예언들은 예수님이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로마서 일 장 사 절이 말하는 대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이라는 진리를 입증합니다. 로마서 일 장 사 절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심으로 성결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을 송축합니다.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장사됨, 부활을 통해 나타난 부인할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인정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루신 승리에 감사드리며 그분 안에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예수님의 완성된 사역의 실제 안에 살며 땅끝까지 그분의 주되심과 의를 선포합니다. 할렐루야.